대한민국이 숙적 일본을 결승에서 꺾고 금메달을 차지했습니다. 황선홍 감독이 이끄는 한국 축구대표팀은 7일 중국 항저우의 황룽 스포츠센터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2 항저우 아시안게임 남자 축구 결승전에서 일본에 2대1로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일본과의 최근 5년간 벌어진 연패의 사슬을 끊는 중요한 의미도 가져왔습니다. 2018 자카르타 팔렘방 대회에서도 일본을 꺾고 정상에 올랐던 한국은 5년 뒤 성사된 리턴 매치에서도 승리를 거두며 일본을 잠재웠습니다. 2014 인천 대회에서도 금메달을 수확했던 한국은 이로써 아시안게임 사상 첫 축구 종목 3연패를 달성하게 됐습니다. 이날 대회 8번째 골을 넣은 정우영은 득점왕에 올랐는데요. 한국 선수가 아시안게임에서 득점왕에 오른 것은 1990년 서정원 4골, 1994년 황선홍 11골, 2018년 황의조 9골에 이어 정우영이 4번째입니다. 황선홍 감독은 조영욱을 최전방 공격수로 내세우고 이선의 이강인, 고영준, 정우영을 배치했습니다. 주장 백승호와 정호연이 중원에 자리했고 포백 수비라인은 박규현, 박진섭, 이한범, 황재원으로 꾸려졌습니다. 골키퍼 장갑은 이광연이 꼈습니다. 한국은 경기 시작과 함께 강한 압박으로 나선 일본에 이른 시간에 실점에 어려운 경기를 끌고 갔습니다. 전반 2분 일본의 사토 케인이 측면을 돌파하며 한국 수비를 흔들었는데요. 그리고 문전에서 벌어진 혼전 상황에서 마사토 시게미가 내준 공을 우치노 고타로가 슈팅으로 연결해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25골 2실점을 기록 중인 한국이 선제골을 허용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한국은 실점 이후 반격에 나섰지만 좀처럼 공격이 풀리지 않았습니다. 측면을 활용한 공격 역시 성과를 거두지 못했고 상대의 압박에 다소 어려움을 겪는 듯 보였습니다. 수세에 몰리던 한국은 강한 전방 압박과 이강인의 번뜩이는 플레이를 앞세워 조금씩 흐름을 가져왔습니다. 이강인은 오른쪽으로 넓게 벌리면서 안쪽으로 움직임을 가져갔는데요. 이강인은 타이밍이 맞았을 때 왼발킥으로 한 번에 연결하는 킥과 전방으로 침투하는 조영욱을 향해 침투 패스를 자주 시도했습니다. 또한 안정적인 탈압박을 선보이며 안쪽으로 드리블 돌파를 하면서 공격을 이끌었습니다. 만회골이 늦어진다면 답답해질 수 있던 상황에서 정우영이 한국을 위기에서 구해냈습니다. 정우영은 전반 27분 황재원이 오른쪽 측면에서 올린 크로스를 헤더로 연결해 일본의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득점에 성공한 이후 한국은 더욱 일본을 몰아쳤습니다. 동점골로 안정감을 되찾은 한국은 특유의 조직력 있는 플레이로 일본을 괴롭혔습니다. 전반 30분 정우영의 크로스에 이은 조영욱의 헤더는 골키퍼 선방에 아쉬움을 삼켜야 했습니다. 이른 실점의 위기를 벗어나고 전반전을 1대1로 마친 한국은 후반 11분 역전까지 일궈내는 데 성공했는데요. 라이트백 황재원이 상대 박스 부근까지 과감하게 오버래핑하며 올라왔고 이후 넘어지며 문전 안에 있는 정우영에게 패스를 연결했습니다. 정우영의 발에 맞고 옆으로 흐른 공을 조영욱이 잡아 반박자 쉬고 반박자 빠르게 차 골망을 갈랐습니다. 김천 상무 소속으로 10월 상병으로 진급한 조영욱은 이번에 금메달을 따면서 조기 전역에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대회전 3골을 목표로 삼았는데 귀중한 타이밍에 4호 골이 터졌습니다. 한국은 후반 17분 정우영, 고영준을 대신해 송민규, 홍현석을 투입하며 변화를 줬습니다. 또 후반 27분에는 이강인과 조영욱을 빼고 엄원상, 안재준이 그라운드를 밟았습니다.
이 교체는 적중했습니다. 한국 선수들의 빠른 발과 탁월한 피지컬로 상대를 압도했습니다. 이강인은 교체되기 전 날카로운 왼발 프리킥을 선보였지만 골키퍼의 선방에 돌아서야 했습니다. 교체로 투입된 안재준은 후반 36분 페널티 아크 왼쪽에서 가운데로 오며 시도한 슈팅이 아쉽게 골대 옆으로 흘렀고 1분 뒤 나온 엄원상의 슈팅도 골키퍼 선방에 아쉽게 막혔습니다. 한국은 후반 추가 시간 안재준의 슈팅으로 일본의 골문을 한 차례 더 위협했지만 또다시 골키퍼가 막아냈고 실점 없이 경기를 마쳐 금메달을 차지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가장 빛난 선수는 정우영이었습니다. 소속팀에서도 많은 골을 터뜨리는 선수가 아니었던 만큼 큰 기대를 걸지 않았는데요. 그런데 이번 대회에서 무려 8골을 터뜨리는 폭발적인 득점 감각을 뽐냈습니다. 득점할 때마다 선보인 세리머니도 인상적이었는데요. 정우영은 골을 넣을 때마다 시계를 확인하듯 손등을 바라보는데 골 넣은 시간을 기억하고 싶었고 나만의 세리머니를 만들고 싶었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출전 시간과 관계없이 이강인도 그라운드 위에서 압도적인 기량을 뽐냈습니다. 이번 대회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지 못했으나 움직임이 달랐습니다. 상대 압박을 이겨내며 연결고리 역할을 확실히 해줬습니다. 이강인은 결국 원하는 바를 이뤄내며 팀에 기여했습니다. 황선홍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오늘 밤은 즐기고 싶다라며 토너먼트는 경우의 수가 많다. 여러 가지를 계획했다. 냉정함을 잃지 않고 경기에 집중한 것이 효과를 봤다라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일본 감독도 경기 후 인터뷰에서 오늘 결과는 아쉽다. 경기 중 우리 선수들은 아주 노력을 많이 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한국에 졌다. 물론 우리가 매번 이기는 것은 아니지만 경험을 축적해 노력하겠다라며 패배 소감을 남겼습니다. 이어 전반적으로 한국의 경기를 지배당해 힘든 경기였다. 그 와중에도 일본은 잘 버텨냈지만 좀처럼 기회를 만들지 못했다. 역시 한국이 강하다는 인상이다. 매우 아쉽다. 24세 이하로 구성된 한국 대표팀에 비해 22세 이하로 구성된 일본 대표팀은 어려운 경기를 펴지 않았느냐는 질문에 조금 엄격하게 말하면 일본 대표팀 유니폼을 입고 있기 때문에 변명의 여지가 없다. 역시 자존심과 책임감이 있다고 생각한다. 그것을 이루기 위해 90분 동안 싸웠다고 생각하지만 부족했다고 답했습니다. 이 소식에 가장 먼저 반응을 한 것은 파리생제르맹이었는데요. PSG는 이강인의 한국이 금메달 소식을 긴급으로 전하며 축하 메시지를 띄웠습니다. 구단 SNS에는 이강인 사진에 대한민국 우승이라는 내용을 걸었고 축전에는 PSG 이강인 선수들 포함한 대한민국 남자축구 U23 선수들의 아시안게임 금메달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라고 적었습니다. 유럽 전역에서 모두가 한국을 응원하고 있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한국 언론에서 대대적인 보도를 이어가는 가운데 일본 언론들도 긴급하게 이 소식을 전했는데요. 일본 매체 TBS 뉴스 디지털은 U22 일본 대표 한국의 역전패로 은메달, 우치노 선제골에도 1대2로 13년 만에 금메달 실패, 한국은 3연패라는 기사를 실었습니다. 사커 다이제스트도 U22 일본 대표 결승서 한국의 1대2로 패, 2분 만에 선제골에서 역전 허용이라는 기사를 실었습니다. 이 매체들의 실린 일본 반응을 살펴보면 아무 전술도 없이 툭툭 앞으로 적당히 걷어차는 것일 뿐 정확도가 전혀 없었다. 미드필드도 백패스만 하고 앞으로 전진하지 못한다. 키퍼도 이 게임 연속 가랑이 골 허용. 좋은 점 하나 없이 종료. 이걸 양식으로 성장했으면 좋겠다. 일본이 후반에 슈팅을 했나요? 설마 제로 아닐까요?
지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왜 백패스만 하고 공을 앞으로 보내지 않을까 신기한 플레이가 많았다. 한국이라는 팀 분석이 전혀 안 된 것 같았다. 아무리 테크닉의 축구라도 일본은 피지컬이 너무 약하네요. 거의 쓰러져서 돌파를 당하고 있으니 역시 이 멤버로 와일드 카드를 사용한 정예 멤버 한국을 이길 수 없었다. 아시아라고는 하지만 대학생으로는 여기까지였다. 뭔가 레벨은 올라가 있겠지만 결승전의 질은 그다지 높지 않았다. 이 결과는 어쩔 수 없었네요. 점수는 근소한 차이였지만 한국은 앞서간 후 무리하지 않았다. 두 골 정도는 더 먹을 정도의 실력 차였다. 기술도 그렇지만 피지컬 차이가 달랐다. 30년 전 한일전을 보는 것 같았다. 3군 4군이라 하더라도 이번 멤버들은 이 아쉬움을 잊지 말고 일본 대표팀의 위상을 끌어올리도록 노력하길 바란다. 한일전은 역시 지면 분하다. 완전히 역부족이었다. 스코어 이상으로 차이가 났다. 아직 경험치가 부족한 선수들이 웬만한 멤버를 갖춘 한국을 상대로 건투했다고 할 수도 있다. 국내파의 젊은 대학생 일본 대표와 병역 면제가 걸린 진심 모드의 한국. 솔직히 일본에게는 당연한 결과다. 여기서 얻은 경험도 낭비되지 않을 것이다. 한국은 24 플러스 3이었던 것일까? 그래도 오랜만에 일본 대표의 한심한 경기를 보았다. 왠지 그리운 광경이었다. 수십 년 전에 일본 대표로 이런 느낌이었지. 세대별 차이가 있고 와일드 카드를 사용해서 병역 면제가 걸린 한국과는 선수층이 다르다고 해도 스스로 패스를 빼앗기고 백패스만 하는 것을 이해 못하겠다. 옛날 A대표팀 생각이 났다는 반응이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일본 매체 이 채널에 올라온 댓글을 보면 90분간 본 거라곤 100패스뿐이구나. 한국이 너무 좋아하잖아. 병역이 그렇게 신나? 처음 2분만 좋았다. 이 분함을 절대 잊지 마라. 기술도 체력도 모두 한국이 앞섰다. 수고했다. 너희들이 대신 자위도로 들어가라. 등의 반응이 있었습니다. 한국 축구 팬들의 반응도 살펴보면 이젠 그 X 같은 3대0 드립 안 나올 듯. 오늘 경기력이면 4골차로 이겼음 했는데 아쉽다. 어쨌든 발 뻗고 자는 편한 밤이 되겠어. 대신 3군 4군 드립 계속 나올 거임. 좀 슬프다. 이런 one side한 게임에 5골차 못 내서 크크크 라는 반응이 있었습니다. 한국 축구의 금메달을 축하합니다. 이상 시온TV였습니다.